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5경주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400m 승부입니다. 5번 베스트 토르가 출발이 더뎠습니다. 4번 자이언트 스텝 선행을 노립니다. 안쪽에서는 2번 매니참과 1번 매직 스트롱입니다. 2번, 1번, 4번 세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3번 스터닝 머니와 7번 명진불패, 8번 에코존이 그 뒤를 따르고 6번 유레카, 5번 베스트 토르가 하위 그룹 형성합니다. 빅터 하루 기수와 함께하는 1번 매직 스트롱 가장 앞서 있습니다. 김효정 기수와 맞추는 2번 매니참이 바깥쪽 2위로 많은 관심 모으는 4번 자이언트 스텝이 다시 바깥쪽 3위로 따르면서 1번, 2번, 4번 순으로 1, 2, 3위가 전개되고 그 뒤를 7번 명진불패와 3번 스터닝 머니, 8번 에코존이 중위권, 6번 유레카와 5번 베스트 토르가 하위 그룹 형성했습니다. 3코너에 이어 4코너 진입했습니다. 안쪽에 1번 매직 스트롱을 바깥쪽에서 2번 매니참과 4번 자이언트 스텝이 근소한 거리차 앞서기 시작하면서 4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가장 안쪽에 1번 매직 스트롱, 바깥쪽에 4번 자이언트 스텝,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4번 자이언트 스텝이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 4번 자이언트 스텝의 안쪽에서 1번 매직 스트롱과 2번 매니참이 따라붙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7번 명진불패와 5번 베스트 토르도 경주 막판 탄력 살아나고 있습니다. 선두인 4번 자이언트 스텝 2위권과의 거리차 크게 벌렸습니다. 4번 자이언트 스텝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7번 명진불패, 5번 베스트 토르가 2위권 접전입니다. 4번, 5번, 7번, 4번 자이언트 스텝, 5번 베스트 토르, 7번 명진불패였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5경주 김용근 기수와 4번 자이언트 스텝 많은 관심을 모았고 기대에 부응하면서 우승으로 경주를 마무리합니다. 4번 자이언트 스텝, 5번 베스트 토르, 7번 명진불패가 1, 2, 3위를 마크했습니다.